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BTS 방탄소년단 여러 사람 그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방탄소년단이 그 진, 슈가, 제이홉, 지민이, 뷔, 정국이, 리더 RM, 김남준 이렇게 구성이 됐군요. 자, 우선 그 제이홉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이홉 그 사주가 아주 그 승부욕이 강합니다. 승부욕이 강해서 성공한 것 같아요. 이게 두뇌는 아주 총명하고 승부욕이 강해서 춤도 아주 잘 추게 되었습니다. 그 끼나 재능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차피 공부로 갈 사주가 아니에요. 어차피 천상 연예인을 해야 되는 사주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지는 것을 아주 싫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 대면 세계에서 그 자존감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스스로 노력을 해서 성공하는 사주죠. 재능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그 춤도 잘 춥니다. 그 반면에 그 명예욕도 아주 크고 자긍심이 보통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 돈으로는 당연히 부자 사주고 인생을 성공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이제 재능이 많고 끼가 아주 많은 사주예요. 그래서 세계 그 정상을 차지하고 있죠. 방탄소년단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도 최고 유명한 가수죠. 그래서 우리 제이홉 사주가 재능이 있고 끼가 아주 많고 승부욕이 강하다, 이런 사주예요. 그 자긍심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자존심이 내면 세계가 좀 있으니까 조금씩만 양보하면은 좋은 그 인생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제이홉 비롯해서 우리 진, 슈가, 지민, 비, 정국, 리더, RM 합쳐가지고 한번 간단간단히 넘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슈가 사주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슈가는 천성적으로 아주 유순한 성격이에요. 천성적으로 착하다, 침착하고 모든 뒷정리를 잘해줄 정도로 꼼꼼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법 없어도 살 사람이다.
법이 없어도 살 정도 착하다. 이런 아이예요. 특징이. 그런데 명예욕은 큽니다. 그 내향적으로 태어나서 조용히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명예욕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지금 그 명예욕이 크기 때문에 성취를 한 거죠. 그래서 순하지만 명예욕이 아주 크고 정상을 차지하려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지금 유명한 그 가수가 됐죠. 이런 사주는 시비 같은 것을 싫어합니다. 싸움 같은 걸 싫어해요. 싸움을 안 좋아해요, 아예. 그래서 많은 그 동료들이 아, 우리 슈가는 참 착하다, 순하다, 이렇게 인정받을 거예요. 순하고 착하고 명예욕이 커서 이 사주는 동료들과 아주 잘 지낼 수 있는 사주입니다. 자, 다음은 우리 진 김석진 사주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주는 이제 과묵하게 태어났죠. 과묵이라는 건 조용하게 태어났죠. 그러나 워낙 활발하고 활동성이 있어서 과묵한 걸 모를 거예요. 승부욕이 그 보통 그 사람보다 2배, 3배 높습니다. 그 명예욕이나 승부욕, 절대 남한테는 지고 못 살아요. 그것 때문에, 그 열정, 그것 때문에 지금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주는 공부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전형적인 연예인 사주죠. 그래서 승부욕, 경쟁력 뭐 이런 것을 끝까지 가는 사주죠. 그래서 승부욕으로, 명예욕으로 지금까지 지켜내온 것입니다. 내면에는 자존심이 강하기로 말하면 한 100을 전제로 할 때 90% 정도 강해요. 그러나 과묵한 편이 섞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덜 강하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주는 그 결혼을 좀 일찍 한 것보다는 약간 늦게 한 것이 좋습니다. 늦게라는 것은 30세 이전에 하는 것보다는 30세 후에 결혼하는 것이 좋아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세계적인 가수이기 때문에 뭐 흠잡을 데가 없죠. 다만 승부욕이 아주 강하고 그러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 또 활동성이 지나치게 강하다. 활동성이 많으니까 전 세계를 돌아다니죠. 예, 그렇습니다. 다음은 우리 리더 BTS RM 김남준 사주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김남준 사주는 그 섬세하고 춤을 참 잘 춥니다. 예리한 성격을 지녔어요. 심성은 아주 차고 두뇌 쪽이 착하고 두뇌는 아주 총명합니다. 신의가 있고 의리가 있고요. 이런 사주는 사실은 그 자기가 춤 좋아하고 노래를 좋아해서 그렇지 마음 먹고 공부를 했다면 아마 지금쯤 그 검찰직이나 검찰이나 세무사, 회계사 등 이런 그 고위 직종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사주예요.
고연봉을 받는 사주다. 그러나 이제 예리하고 예민하고 뭐 이런 걸로 춤을 잘 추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목소리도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사주죠. 어찌됐든 사람은 착하고 섬세하다, 예리하다, 두뇌는 총명하고 신이 있고 의리 있다, 이런 사주예요. 그래서 뭔가 특징이 있으니까 성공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두뇌가 총명해서 그 춤을 추는데도 아주 잘 췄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계 정상에 올랐죠. 다음은 우리 BTS 지민 씨에 대한 사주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지민 씨는 마음씨는 착하죠. 그래서 재능과 끼가 아주 풍부합니다. 아주 풍부하고 침착한 데다가 예의가 있어요. 예의. 꼼꼼하고 책임감이 있고 예의를 갖췄습니다. 그래서 최고 정상을 차지하는 사주죠. 정상이라는 것은 지금 정상에 와 있지만 그 기업체로 보면은 사장, 회장 그런 사주죠. 그래서 두뇌가 총명한 것은 물론이고 심상이 아주 착하고 재능이 풍부하고 끼가 아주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우리 그 지민씨 사주는 예의까지 바르기 때문에 동료들과 화합을 잘 할 수 있다. 이런 사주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결단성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동료들과 많은 화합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 좋은 인생을 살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우리 그 BTS 정국씨 사주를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정국씨 사주가 가장 좀 튀어난 사주죠. 어떻게 튀어났냐? 열정적이다. 활동성이 너무 왕성하다. 움직임이 매우 크다. 적극적이다. 솔직하다. 이런 사주예요. 목소리가 아주 좋아요. 자, 때로는 배짱도 있고 통도 크다. 돈도 잘 쓰고 미남이다. 재능은 충분하고 끼가 충분하죠. 근데 이 사주는 그 지나치게 활동을 하고 지나치게 외향적이고 자기가 손해보는 형입니다. 은큼하게 이익을 차지하는 사주는 아니에요. 우리 지민씨 사주와는 대조적이죠. 그래서 활동성이 지나치게 왕성하고 지나치게 외향적이고 또 통도 크고 배짱도 있어서 돈을 잘 쓴다. 이런 사주예요. 아무리 많이 벌어도 돈을 함부로 쓰거나 투기를 하면은 부자가 안 되죠. 이 사주는 투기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저금을 해야만이 큰 부자로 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살면서 내면 세계가 성격이 좀 있으니까 자존심이 강하다 이거예요. 양보심과 배려심이 필요하다. 앞으로 살면서 양보심, 배려심을 좀 키웠으면 더 좋은 인생이 되겠다. 우리 정국씨 아셨죠?
자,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우리 방탄소년단 BTS V 사주입니다. 야, 이 사주도 아주 착합니다. 마음씨는 착해요. 그런데 남한테 지는 걸 싫어하죠. 아주 끼가 굉장히 많습니다. 재능이 많아요. 그 재능과 끼로서 성공한 거예요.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이 사주는 엄청나게 부자 사주입니다. 너는 부자로 살아라, 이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성공하는 사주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이런 사주는 재능이 많고 끼가 많고 재능이 풍부하고 승부욕도 갖고 있고, 그래서 이번에 그 BTS 방탄소년단 들어가서 정말로 남한테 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열심히 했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생김새도 잘생겼어요. 미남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주는 반드시 돈으로 성공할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착하긴 하지만 자존심 내면 세계에서 승부욕이 있는 사람이 자존심 강한 거예요. 남한테 좀 베풀면서 그렇게 살아야 좋은 사주입니다. 너무나 간단간단하게 얘기했나요? 근데 남 사주를 갖다 그렇게 깊이 깊이 얘기할 수는 없죠. 큰 그 특징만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방탄소년단 앞으로도 국위선양 많이 해주시고 많은 활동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